척추 질환의 양대 산맥인 허리디스크와 척추관 협착증. 증상이 비슷해서 헷갈리기 쉽지만 엄연히 다른 질환이라고. 허리디스크란 척추 뼈와 뼈 사이에 완충 역할을 하는 디스크가 돌출되고 손상되는 질환을 말하고, 척추관 협착증이란 신경이 지나가는 통로인 척추관이 좁아지면서 발생하는 병을 일컫는데. 톡톡 건강 토크, 오늘은 허리디스크와 척추관 협착증의 치료 가운데서도 한방치료에 대해 집중적으로 알아보고 지긋지긋한 허리 통증을 한방에 날려버리자.
네, 흔히 이제 허리 통증은 누구나 살면서 한 번쯤 겪을 정도로 아주 자주 겪게 되는 증상인데 대개는 이제 자연스럽게 증상이 사라지기도 하지만은 통증이 계속된다면은 한 번쯤 그 척추 질환은 아닌지 의심을 해볼 필요가 있다고 합니다.
네. 네, 톡톡 건강 토크 허리 디스크와 척추관 협착증의 치료 가운데서 오늘은 이 한방 치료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도움 말씀 주실 분 모셨는데요.
네.
침구의학과 전문의 조재희 병원장께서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그럼 먼저 3분 브리핑을 통해서 척추의 구조부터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원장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허리디스크와 척추관 협착증은 이미 많은 방송에서 접해 보셨을 겁니다. 그만큼 우리 주변에 많은 분들이 허리디스크나 척추관 협착증으로 고생을 하고 있는 뜻이겠는데요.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제가 허리디스크와 협착증의 이해를 좀 돕고요. 허리디스크와 척추관 협착증은 한방으로는 어떻게 치료하는지, 일상생활에서는 어떻게 관리하는지 제가 좀 알기 쉽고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척추의 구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척추는 7개의 경추, 12개의 흉추, 5개의 요추, 그리고 엉덩이뼈나 꼬리뼈로 부르고 있는 천추와 미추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척추의 역할은 우리 몸을 지지해 주는데요. 그리고 충격을 받았을 때 충격을 완충시켜주는 역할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척추를 옆에서 봤을 때 직선이 아닌 곡선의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병원이라든지 방송에서 척추에 대해서 설명할 때 S라인이라든지 C자 커브에 대해서 많이 말씀을 드리고 있는 이유가 그렇습니다. 척추뼈의 모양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는데요. 우선은 앞부분이랑 뒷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 앞부분의 추체는 우리 몸의 몸무게를 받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추체와 추체 사이에는 말랑말랑한 연골 조직인 추간판, 영어로 디스크가 존재하고 있어서 우리 몸의 체중을 골고루 나눠주고 있습니다.
뒷부분은 후궁이라는 조직이 있는데요. 이 후궁에는 그 추체의 윗돌기와 아랫돌기가 하나의 관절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 관절을 후관절이라고 부르는데요. 후관절 역시 우리가 흔히 알 수 있는 무릎이라든지 손가락 관절에도 생길 수 있는 퇴행성 관절염이 생길 수가 있고요. 그리고 나중에 퇴행성으로 관절 자체가 두꺼워지기 때문에 그런 퇴행성 관절이 척추관 협착증을 유발시키는 하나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디스크의 구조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디스크는 일단 안쪽에는 수핵이라는 조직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 수핵을 바깥으로 나가지 못하게 하는 섬유륜이 수핵을 싸고 있습니다. 수핵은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90% 정도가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굉장히 탄력이 있고 유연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몸에 충격을 흡수한다고 설명을 드렸는데, 이러한 디스크가 반복적인 자극이라든지 좀 센 부하를 받았을 때는 그 충격으로 인해서 바깥으로 나가려는 성질이 있습니다. 그래서 튀어나온 디스크가 신경을 누르게 되면은 여러 가지 증상이 나타나는 것이고, 그것을 추간판 탈출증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네, 허리디스크와 척추관 협착증, 대표적인 척추 질환이죠.
네. 네.
정말 많은 분들이 이 두 가지 질환을 앓고 있고 또 그런 만큼 헷갈려들 하시는데요.
네.
병원장님, 사실은 이 두 가지가 엄연하게 다른 질환이라고요.
네, 맞습니다. 두 가지가 좀 비슷한데 엄연히 다른 질환이고, 그러면은 어떤 증상이 비슷한지 제가 먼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디스크와 협착증 모두 발생한 주변에 통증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증상이 조금 더 진행이 된다면 신경이 압박받는 부위, 팔이나 다리, 엉덩이 쪽에 통증이나 저림 증상이 나타날 수가 있고요. 조금 더 진행이 된다면 팔이나 다리에 힘이 빠지거나 감각이 점점 둔해질 수가 있습니다. 증상이 더 악화된다면은 대소변 장애까지 나타날 수가 있는데요. 팔다리에 힘이 빠진다거나 대소변 장애가 나타난다면은 수술적 치료를 고려를 해야 되기 때문에 디스크와 협착증은 그만큼 초기 진단이랑 초기 치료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보시는 사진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증상이 어깨죽지, 팔, 엉덩이, 다리까지 나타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그 증상이 나타나는 부위를 표시해 놓은 사진입니다. 우리가 척추뼈와 뼈 사이에 척수신경이 각각 하나의 신경가지로 떨어져서 팔이나 다리까지 내려가게 되는데요. 이 사진이 설명하는 거는 그 신경이 지배하고 있는 영역을 설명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름은 목디스크, 허리디스크, 요추, 척추관 협착증이지만 목이나 허리뿐만 아니라 증상이 어깨쭉지, 엉덩이, 팔, 다리까지 여러 가지 증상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또는 반대로 갑자기 다리에 옆쪽에 증상이 나타난다거나 뒤쪽에 증상이 나타난다거나 손가락 엄지에서만 증상이 나타난다거나 두 번째, 세 번째 손가락, 네 번째, 다섯 번째 손가락에서만 증상이 나타난다면은 거꾸로 몇 번 몇 번 디스크에 문제가 있는지 거꾸로 유추해 볼 수도 있습니다. 네, 보시는 사진은 파란색의 정상적인 디스크 모양을 표시를 해놨고요. 빨간색 부분은 살짝 밀려나온 디스크를 표시를 해놨습니다. 노란색 부분은 신경이 내려가는 것을 표시를 해놨는데요. 빨간색 부분인 튀어나온 디스크가 노란색 부분인 신경이 나오는 구멍에 튀어나왔기 때문에 그 신경이 나가는 구멍이 좁아져서 신경 자체가 약간 협착이 된 것을 표시를 해놓은 것입니다. 네, 디스크를 또 크게 4단계로 구분을 할 수가 있는데요. 먼저 1단계는 쉽게 얘기해서 디스크가 좀 부은 상태입니다. 네, 그래서 이것을 그냥 팽륜이라고도 표현을 하고 있고요. 더 진행이 되면은 2단계인 돌출 단계인데요. 수핵이나 섬유륜이 약간 튀어나와서 신경을 누르고 있는 상태입니다. 3단계는 앞에서 말씀드린 수핵이 섬유륜을 뚫고 나와서 밖으로 나와 있는 상태를 말하는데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디스크가 터졌다 이렇게 표현할 때는 이 3단계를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4단계는 튀어나온 그 수핵이 아래로 흘러내린다거나 완전히 떨어져 나온 상태가 있을 때 4단계라고 표현을 합니다. 일반적으로 단계가 진행될수록 증상도 점점 심하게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네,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은 디스크의 정식 명칭은 추간판 탈출증이고요. 디스크는 척추와 척추 사이에 위치한 추간판, 즉 디스크가 주변으로 튀어나와서 통증을 비롯한 여러 가지 증상을 유발할 때 부르는 이름이고요. 협착증은 디스크를 비롯한 그런 척추의 구조적인 변화, 특히 퇴행성 변화인데요. 앞에서 말씀드린 후관절이 퇴행성 변화로 인해서 굉장히 커진다거나 인대 자체가 퇴행성으로 인해서 두꺼워지면서 신경이 지나가는 길목이 좁아져서 나타나는 질병을 통칭해서 부르고 있습니다.
네, 허리 디스크와 척추관 협착증. 이렇게 보면 증상이 참 비슷한 것 같지만 또 알고 보면 다른 특징이 있다고 합니다. 왜 저희가 농촌에 가면 어르신들께서 유모차 같은 이 보행기구를 끌고 다니시는데 병원장님, 이거를 이 척추관 협착증이라고 생각하면 두 질환을 구분하기가 쉽다고요.
네네, 맞습니다. 앞에서는 허리디스크와 척추관 협착증의 비슷한 증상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증상에도 약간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디스크는 앉아있거나 허리를 숙이게 되면은 통증이 심해지지만 협착증은 오히려 앉아있거나 허리를 숙이게 되면은 오히려 편해지고 뒤로 젖히게 되면은 더 심해집니다. 두 번째는 협착증은 걸을 때 다리의 저림이나 통증이 심해지기 때문에 걷다가 쉬어야 하는 파행이 나타나는데요. 증상이 심해질수록 통증이 없이 걷는 시간이 굉장히 짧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앞에 말씀하신 것처럼 어르신들이 그 보행기를 가지고 걸으시는 이유가 걸을 때 너무 힘들기 때문에 보행기를 앞에서 잡고 허리를 약간 숙여서 걸으시잖아요.
네.
네, 그러면은 허리가 숙여짐으로써 신경 구멍이 조금 넓어지기 때문에 보행기를 가지고 좀 구부정하게 걷는 어르신을 본다면은 거의 대부분 척추관 협착증 환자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디스크 환자는 누워서 다리를 펴서 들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하지만 협착증 환자는 누워서 다리를 펴서 들어도 편하기 때문에 오히려 세 번째 증상은 자기 테스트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허리나 엉덩이, 다리가 저리는데 누워서 다리를 들었을 때 좀 힘들면 허리 디스크, 힘들지 않으면은 협착증에 좀 더 가깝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허리 디스크와 협착증은 구별이 아무래도 좀 어렵기 때문에 병원에서는 MRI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사진에서 보시면은 허리 3번 뼈와 4번 뼈 사이에 디스크가 튀어나와서 하얀색 신경의 길이 좁아진 것을 관찰할 수가 있고요. 네, 이 사진의 단면도를 통해서 보시면은 왼쪽으로 디스크가 터졌고요. 앞에서 말씀드린 후관절이 퇴행성으로 인해서 굉장히 커졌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이 황색 인대도 퇴행성으로 인해서 굉장히 두꺼워져서 결국 이 하얀색 신경 구멍이 굉장히 좁아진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 주변에도 허리 디스크 때문에 한의원을 다니는 분들이 꽤 많거든요.
네.
그런데 치료를 받다가 또 중단하는 분들이 있어요.
병원장님, 허리 디스크라는 게 하루 이틀 만에 얻어지는 병이 아닌 것만큼 좀 꾸준한 치료가 중요할 것 같은데요.
네네. 네, 당연합니다. 특히 한방치료는 꾸준한 치료로 인해서 근본 치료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일단 허리디스크와 척추관 협착증의 증상이 진행되는 순서가 있습니다. 그 순서에 역순이 한방치료의 순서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네, 처음에는 좀 좋지 않은 생활 습관으로 인해서 뼈와 근육이 약해지고 틀어진 자세로 인해서 밸런스가 무너지게 됩니다. 그렇게 됨으로써 염증이 생겨서 심한 통증이 생기는 게 일반적인 증상인데요. 한방치료는 먼저 그런 염증과 부종을 좀 제거하고요. 틀어진 자세를 그 다음에 교정을 해서 밸런스를 회복합니다. 그 후에는 척추관절 주변에 인대나 근육을 강화시키고요. 생활 습관을 관리함으로써 좀 수월한 일상을 계속 유지시킬 수가 있습니다. 허리디스크와 협착증의 한방치료를 그래서 시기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첫 1단계 급성기 때에는 통증을 유발시키는 염증을 제거하는 그런 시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회복기인데요. 틀어진 몸을 바로 잡아주는 단계이고요. 마지막 세 번째 관리기에는 약해진 척추 주변의 근육과 인대를 강화시켜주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허리디스크와 협착증의 한방치료로 한약을 들 수가 있는데요. 척추 관절 질환에 효과가 있는 두충, 방풍, 구척, 오가피 등등의 약재를 사용하고 있고요. 또 한약 치료의 장점인 통증 부위, 양상 또는 환자의 상태에 맞게 적절하게 배합해서 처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한약이라 그러면은 예전부터 탕약만 생각을 했는데요. 최근에는 휴대하기가 편리한 짜먹는 고약, 그 다음에 알약인 환약, 가루약인 산제 등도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복용하기에도 점점 편리해지고 있습니다.
네, 방금 전에 병원장님께서 그 한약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또 많은 분들이 이제 척추 질환을 치료하는 데 쓰이는 한약을 이것도 결국에는 보약의 일종이다 이렇게 <laughs> 생각들을 하고 계신데 어떻습니까, 병원장님?
네네네.
이게 보약이 맞는 건가요?
네. 허리디스크와 협착증에 치료하는 한약은 보약이 아닙니다. 네.
어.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처방 구성이 완전히 다르고 허리디스크와 협착증에 쓰이는 한약은 염증이나 부종을 좀 줄이고 혈액순환을 촉진시키고 근육을 좀 이완시켜주는 치료제, 치료약으로 표현해야지 정확한 표현입니다.
한의원 하면 그리고 딱 떠오르는 이미지가 있잖아요. 한약도 있지만 이 침을 사실 빼놓을 수 없잖아요. 병원장님, 많은 분들이 물어보실 것 같아요.
네네. 네네네.
과연 이 침 치료로 척추관 협착증이나 허리 디스크를 좀 개선할 수 있을지. 그리고 침도 한의원에 가보면 뭐 벌침도 있고 약침도 있고
네네네.
맞아.
종류가 참 많더라고요.
네네, 그렇습니다. 우리가 그 일반 침도 근육을 좀 풀어주고 혈액순환을 개선시켜주기 때문에 허리디스크와 협착증에 많이 쓰이고 있지만 또 뭐 앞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뭐 또 봉약침이라든지 일반 약침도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벌침을 말씀하셨는데요. 벌침의 정식 명칭은 봉약침입니다. 그래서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봉약침은 약침의 여러 종류 중에 하나이고요. 또 벌침은 아무래도 이게 봉독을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언제든지 과민 반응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봉약침 시술은 한의사의 진료 하에 시술을 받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약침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우리 척추 관절 질환에 효과가 있는 그런 한약재를 추출을 하고요. 정제를 해서 약침액을 인체의 경혈에 직접 주입하는 치료 방법입니다. 그래서 약침은 침의 효과와 한약의 효과를 동시에 나타날 수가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그런 약침액이 천연물이기 때문에 부작용이 거의 없고요. 아무래도 침의 효과보다는 약침액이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다른 한방치료보다 효과가 굉장히 빠릅니다. 그리고 다양한 약침이 있기 때문에 또 증상에 맞게 선택해서 치료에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한의사가 직접 경혈에 약침액을 주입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그런가 하면 이 한의사 선생님이요, 직접 환자의 척추를 이렇게 손으로 막 밀기도 하고 당기기도 하고 하잖아요.
오, 맞아요.
제가 보면서 참 궁금했던 게 이것만으로 척추를 바로 잡을 수 있을까 하는 좀 궁금함이 들었고, 또 무엇보다 이 치료도 이제 국민건강보험 적용이 된다고 하는데 아무래도 환자들의 부담이 많이 줄었겠습니다.
네네네. 네네. 네네네. 네, 맞습니다. 추나요법은 앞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말 그대로 밀고 당긴다는 뜻인데요. 추나요법은 추나 침대 위에서 한의사가 직접 손과 몸을 이용하여서 환자의 골반이나 척추 관절을 교정하는 치료 방법입니다. 여러 가지 효과가 있는데 우리 일단 견인의 효과, 관절 가동 효과, 근육을 이완시켜주는 효과, 당연히 교정 치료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추나요법이 몇 년 전부터는 국민건강보험에 편입이 돼서 연 20회까지는 국민건강보험이 적용이 되기 때문에 환자분들의 부담이 많이 덜어졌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사진에서 보는 것처럼 한의사가 직접 환자의 골반, 그다음에 목, 척추를 교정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환자분들이 또 많이 질문하시는 게 이거 추나요법 한 번만 받아도 교정이 되나요? 이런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하시는데요. 갑자기 우리 뭐 자고 일어나서 아니면 또는 무리해가지고 갑자기 허리가 돌아갔을 때는 한 번의 추나 또는 단기간의 교정이 가능하지만 좋지 않은 생활 습관이 장기간에 걸쳐서 몸이 틀어졌을 때는 교정을 하는데도 상당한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교정치료를 받는 도중에도 환자 스스로 자세에 신경을 쓰시고 운동을 병행해야지 교정된 골반을 꾸준히 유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한약, 약침, 추나요법에 대해서 유효성이라든지 안정성에 대한 여러 가지 그런 연구가 시행되고 있었는데요. 가장 최근에 한국 한의학연구원에서 한의 임상진료 지침의 연구 결과를 소개시켜 드리자면은 앞에 소개시켜 드린 한방치료의 효과가 검증이 되었다는 연구 결과고요. 그리고 각각의 한약, 약침, 추나치료도 굉장히 효과적이지만 이런 한방치료를 복합적으로 시행했을 때 더 효과적이라는 연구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허리디스크나 척추관 협착증을 한방치료로 원한다면 어떠한 한방치료를 어떻게 받을 것인가, 이거는 우선 한의사에게 진료를 받은 후에 치료 계획을 수립하는 것을 권유를 해드립니다.
네, 오늘 이렇게 허리 질환의 한방 치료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네. 네.
끝으로 병원장님, 우리 척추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평소에 어떤 노력을 하면 좋겠습니까?
네, 제가 일상생활 속에서 관리하는 방법, 주의사항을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림을 보시면 물건을 드는 자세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실질적으로 병원에서 환자분들을 진료할 때 물건을 들다가 다쳐서 병원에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무거운 물건을 들 때는 일단은 무릎을 굽혀서 반쯤 앉은 상태에서 물건을 몸쪽으로 끌어당겨서 들어 올리셔야 되고요. 무릎을 사용하지 않고 허리를 숙여서 몸에서 먼 쪽에서 물건을 들어 올린다면은 허리를 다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다음 서 있는 자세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장시간 서서 작업을 하실 때에는 15cm 정도 되는 발 받침대에 한 발씩 교대로 올려놓아서 무게중심을 계속 바꿔주시는 게 좋고요. 특히 우리 주부님들 설거지 하실 때는 이 방법을 반드시 쓰는 것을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앉아있는 자세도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일단은 의자를 선택하실 때는 등받이가 약간 S자 곡선이 있는 것을 추천을 해드리고요. 허리에 그런 오목한 곳에 쿠션을 넣어주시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아주 딱딱한 의자보다는 좀 푹신푹신한 의자가 더 좋고요. 제일 중요할 수 있는데 50분 정도 앉아 있었다면은 5분간은 무조건 자리에서 일어나서 허리를 스트레칭을 해주신다거나 제자리 걸음이라도 해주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다음은 운전하는 자세인데요. 운전할 때도 의자 등받이를 약간 뒤로 젖혀주시는 것이 허리 건강에 제일 좋고요. 엑셀레이터를 편안하게 밟을 수 있도록 약간은 의자를 앞으로 당겨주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다음은 그 척추 환자의 운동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을 드릴 건데요. 이 운동에도 원칙이 있습니다. 통증 초기에는 너무 욕심을 내지 마시고 좀 유연성을 기를 수 있게 아주 부드럽고 천천히 하셔야 되고요. 통증이 어느 정도 잡힌 다음에는 근력을 강화시켜주는 운동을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제가 추천을 드리고 싶은 운동은 걷기 운동인데요. 일단 평지를 걸으실 때는 1km를 한 10분에 걷는 속도로 매일 30분 정도 걷는 것이 적당하고요. 딱딱한 바닥보다는 흙길이라든지 좀 풀밭을 걷는 게 조금 더 효과적입니다. 평지를 걷는 것보다 수중에서 걷는 게 더 좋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그 이유는 부력으로 인해서 척추의 부담을 덜어주기 때문입니다. 가슴까지 오는 그런 수영장에서 25m 구간을 천천히 왕복하는 걸 시작으로 조금씩 속도를 높여가며 운동하는 것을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허리디스크와 협착증으로 고생하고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오늘 이 강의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아프고 힘든 일상 오늘 강의를 통해서 좀 수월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무래도 척추는 우리 몸의 중심이기 때문에 안 좋은 상태로 오랜 시간 방치하게 되면은 우리 신체 전체의 균형이 무너질 수 있겠습니다.
네, 저희가 오늘 알려드린 한방 치료 방법도 한 번쯤 고려해 보시고요.
네.
또 척추 질환이 의심된다면 빠른 시일 안에 병원에서 정확한 진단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네.
네, 지금까지 이 시간 도움 말씀에 침구의학과 전문의 조재희 병원장께서 수고해 주셨습니다.
네. 네,
오늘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